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방의 사도로 쓰임받은 것은 뭐냐? 복음을 증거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를 구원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은 소위 말하면 올라갔다 목사로서 이 뭐냐면 선교 사명을 감당해야 되니까 이걸 잘 감당하여 내가 가는 곳마다 많은 영혼들 구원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기도 동력 부탁한다. 기도 좀 해둬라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오늘날 보세요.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뭐 어느 교회든 간에 훌륭한 목회자가 있는 것은 훌륭한 맹설교자, 훌륭한 그 치유자, 능력자가 있는 그 제단의 목사는 그 성도들의 기도의 결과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알으세요. 조용기 목사가 고백한 게 있습니다. 자기가 세계적으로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간증집회, 부흥집회도 하고 수많은 사람을 치유하고 구원하고 이런 어떤 치유 역사, 구원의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일어난 것은 뭐냐? 물론 성령의 역사지. 알겠습니까? 성령의 역사인데 그 양반이 한 이야기가 있어. 그거는 우리 교회에 나를 위해서만 매일 기도하는 그 10인의 용사가 있다 하더라. 알겠습니까? 그럼 자기를 위해서 뭐냐면 기도해주는 기도팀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매일 와가지고 뭐냐면은 조용히 목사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가 뭐냐면은 그 성도들이 매일매일 와가지고 기도를 하니까 성령의 그 권세와 능력을 덧입히고 충만함을 입고 피곤치 않게 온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가할 수 있다고 자기 입으로 시인 그 고백을 하더라. 그럼 여러분들도 뭐냐면은 세상에 그저 이루어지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성장하기를 원하고 또 여러분들이 뭐냐면 좋은 말씀을 먹으려면은 정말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주의 종을 기도해야 돼요. 우리 목사님이 정말 이 말씀을 연구할 때에 말씀을 준비할 때에 성령의 감화 감동을 말씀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말씀이 선포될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돼서 우리의 심비에 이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영혼육이 취함을 받고 샘을 얻고 영이 뭐냐면 살아 역동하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여러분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기도를 해야 돼요. 아무 기도도 하지 않고 뭐 매일 오가지고 앉아가지고 오늘도 무슨 말씀 하는가, 오늘 어떤 말씀, 이런 썩어빠진 정상태로 앉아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람은 주고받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얼마만큼 기도하느냐에 그 기도의 그 양에 따라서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 이해갑니까? 물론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능력 있게 나가느냐, 능력 있게 나가는 그거는 여러분 기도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 유명한 사도 바울도 그렇잖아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기도 동력을 보다. 내가 정말 나는 예수님보다 하나님의 사명받은 건 딴 거 없다. 이방의 사도로 쓰임 받는 거야. 내가 이방 나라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가해서 많은 교회를 세우고 그 많은 교회를 세워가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시키는 거야. 이방 나라를 복음화 시키는 것이 내 사명이다. 그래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로 동력하도록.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가 옥에 같이 복음 전하다 옥에 갇혀 있어가지고 죽을 고비가 왔을 때에 그 마가다락방에서 성도들이 얼마나 기도를 했습니까? 하나님, 저 베드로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 옥에 가서 죽을 처지에 있는데 순교할 처지에 있는데 구원해 주시옵소서. 지금 죽을 때가 아닙니다. 살려주세요. 막 기도를 했 거예요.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천사를 보내가지고 그 옥에서 이렇게 나오게 해준 거예요. 그 뭐 간수의 눈을 다 가리고 못 보게 나오게 해가지고 그래가 베드로가 어디를 찾아왔느냐? 그 마가다락방에 찾아온 거 문을 툭툭 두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어린아이가 하나 여자애가 하나 그 기도할 때 있었는데 그게 오가 문을 여니까 베드로가 왔거든. 그래서 이제 자기 사람들이 이야기한다고. 이거 베드로가 왔다는 거예요. 사람들 안 믿는 거예요. 옥에 있지. 지금 이 옥에 있을 리가 없다 이게지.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들어줄 줄 믿고 기도해야 되면 안 해야 됩니까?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믿고 기도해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알겠어요?
아멘.
그럼 문을 딱 들어오니까 진짜 베드로가 왔거든. 보세요. 사도 바울도 막 신뢰하고, 옥에 갇힐 때도 뭐 찬송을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으면 안 열렸습니까?
열렸습니다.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기도할 때. 여러분들 이러한 사실을 명심하시고 정말 특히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요. 주의 종은 뭐냐면 성도들을 위해서 뭐 이리저리 매일 기도하고 이러는데 저거는 뭐냐 기도 받아 먹고 주의 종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지 않고 그러고 뭐 교회 와서 뭐 하나님께 바라고 뭐 주의 종 바라고 하나님 들어줍니까 안 들어줍니까? 안 들어줍니다. 여러분들 할 걸 하면서 뭔가 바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야 하나님 들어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렇게 훌륭한 목회자 밑에는 훌륭한 성도들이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성도들. 알겠습니까? 이걸 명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냐면 예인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이 예인이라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를 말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가까이 부모, 믿지 않는 부모 형제 자매들, 그 다음에 친척들, 친구들 대상으로 뭐냐 우리가 전도할 기회를 얻어가지고 지혜롭게 전도해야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영혼을 구원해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은 정말 주의 종을 위해서 또 성도 간에도 이렇게 서로 기도를 해야 되지만 불신 가족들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이웃, 불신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기도하고 그래야 뭐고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또 감화 감동을 줘가지고 구원을 해서 교회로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갑니까? 기도가 먼저 서행돼야 된다. 내 가정에 아직까지 믿지 않는 부모가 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내가 예수 믿는 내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저 아버지가 교회 안 다닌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 우리 부친 속에 성령께서 감화 감동시켰어. 정말 가까운 교회에 민자를 통해 전도되어가지고 교회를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하면 언젠가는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면서 그건 어려운 기도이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들어줍니다. 기도도 하지도 않고 또 찾아가서도 뭐냐면은 하면서 가면 이 전도를 해야 돼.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 전향함을 해야 돼. 전도하지도 않고. 그러면 그러다 죽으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장 큰 불효자가 누군가 압니까? 부모를 지옥으로 빠뜨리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으면 지만 예수 믿고 천국 가고 부모는 뭐냐 전도하지 않아가 지옥을 빠뜨리는 이게 가장 큰 불효입니다. 알겠습니까? 성경에 십계명에 오계명 말해서 내 부모를 공경해라 말했습니까? 오케이. 그래 이거는 뭐 여러분 부모부터 전도하고 부모 형제들 알겠습니까? 전도에 구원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정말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또 이렇게 나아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